안녕하세요. 땅프로TV 공인중개사 이소장입니다. 오늘은 아름다운 우리의 섬 제주도, 제주도에서 제일 싼 임야, 멀리 제주바다가 보이고 경사도 5도 미만의 밭같은 평평한 제주도 임야 매물 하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제주특별자치도 제주시 해안동의 우리 땅의 지목은 임야이고 면적은 33,058제곱미터 만평이고 용도지역은 자연환경보전지역입니다. 경사도는 0도에서 5도 정도로 아주 평평하고 주위는 국유림으로 둘러싸여 있으며 수종은 잡목으로 벌목 가능합니다. 2차선 포장도로에서 약 700m 들어갑니다. 여기서 우측으로 들어가면 우리 산입니다. 바다가 보이는 제주도에서 제일 싼 임야. 놓치면 후회합니다. 관심 있으신 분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